세기말인데 샷건 안 통하려나? 오케이, 신주에서 소리 딱 기다려, 내가 간다. 구슬맛 좀 봐야. 어? 이거 보스가 떠버렸군요. 일단 상대에게 어그로를 넘기고. 야, 이 젠장, 잠복하는데 눈치 없게 기어나오냐. 역시 제 우렁찬 벅샷 소리에 빤스런을 때려버리는군요. 그런다고 내가 놓칠 줄 알고 지옥까지 추격해주마. 하나, 둘, 셋, 넷. 말 벅샷 쓰레기네. 아니 이거 벅샷으로는 사람 못 죽입니다. 샷건 개똥이네. 잠깐만, 기습이다. 어, 어, 뭐야, 여긴 어디야? 난 분명 샷건 쓰다 조랄사 했는데 왜 화장실이야? 두렵냐고? 옘 화장실에 휴지가 있는데 뭐가 무서워? 장담하는데 해방의 기쁨 끝에 마주친 공허한 휴지거리가 가장 잔인하고 무서운 겁니다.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는 물어보지 마십시오. 그날은 정말 슬픈 날이었습니다. 나씨 떠올리니까 또 배 아프네. 내가 휴지를 채웠었나? 오케이, 도착. 아저씨 아직도 담배 피시고 계시네. 몸에 안 좋아요. 여기 짱이 누구야?
나다 이 씨새끼야.
어씨. 예, 그럼요, 당연히 해야죠. 그래서 이게 뭔데? General Release of Liability? 야, 이거 신체 포기각서 아니야? 내가 이런 걸 왜 해야 하는데? B E L L 엔터. 아니 뭔데? 무슨 설명이라도 해주고. 틀렸다. 이건 플래체. 자, 이제 너랑 나중에 쏠 사람을 고르라는 거지? 실 하나 공 둘이니까 공포탄 확률이 높잖아. 그럼 당연히 날 쏴서. 아, 아니다, 취소. 오호호호호. 이제 오십 대 오십이지. 넌 됐다. 딱대. 레밍턴 팔칠공이라. 너가 벅샷 scav를 알아? 헤드아이 조직이. <laughs> 뭐야, 이게 안 죽어? No shit. 삼실탄 이공포탄 삼실이공. 잠깐만, 어차피 저놈 딸피인데 한 방이면 보내는 거잖아. 이 세계로 보여주마. 하! You lucky son of a. 제발 자폭해, 제발. 아, 조졌네 진짜. 살살 쏴주세요.
난
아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 모질이가 딜러를 하고 있어.
Round two.
이것보다 더? 오, 뭐야, 유형이야 뭐야. Duel! 오케이, 수갑, 담배. 이게 다야? 오, 이번엔 에이치피 사에 일실일공 또 오십 대 오십이네요. 근데 아이템은 뭐야? 담배는 피 일 회복, 수갑은 상대 턴 뺏기. 잠깐만, 이러면 너무 쉽잖아. 묶어놓고 조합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첫째 턴에 공포탄이어도 둘째 턴에 실탄 쏘면 되니까. 불쌍한 자식, 구슬찜질 받아라. 아이씨, 오, 안 도해? 표정 피지 마라. 아님 내가 구겨주마. <laughs> 다음 아이템은 뭐야? 행복아님? 이거 행복아님 전용템 저비톱이잖아. 어, 갓도 당했구나. 그러고 그냥 하이네켄 주는 거야? 아니 신도 여기서 노름하다가 죽었는데 그냥 맥주 보여주고 끝이야? 이실 이공. 맥주는 약실 한 발 없애는 거고 왜인지는 모르지만 쇠톱은 데미지를 일 올려줍니다. 총으로 쏘고 톱으로 써나? 일단 엄대엄이니까 도박 한번 합시다.
오, <laughs> 이제 실탄 확률이 올라갔으니까 데미지 더블로 갑시다. 아니 아니, 아니 잠깐만, 무슨 탄창까지 잘랐어? Sawed-off 하면 왜 세지는 건데? 아니 이걸 또 맞았어. <laughs> 맞다, 아직 게임 안 끝났지? 어, 내 수갑은 왜 니가 채워? 제발 자, 제발 자, 제발 자. 아, 이거 진짜 제대로 화났나 보다. 제발 살, 제발 자. 에이. 몸에 구멍이 났는데 제세동기를 어떻게 살리는 거야? 너 이제 뒤졌다. 그렇지. 삼실이공 불꽃 teabagging 시작! 월초류 비기 줄담배. 이건 죽돌이 아저씨 목. 자, 약실을 까볼까? Puta madre. 요건 내꺼. 삼 대일 확률이니까 요건 니꺼. <laughs> 가자. 즐거운 듀얼이었다. 아니 나 이 게임 처음 하는데 벌써 왕이라니.
Final round.
오케이, 막판은 좀 빡세게 가는군요. 오, 뭐야 뭐야, 폭탄을 놓고 싸우는 건가? 아씨 뭐야, 그냥 가위잖아. 그냥 전원을 끄면 되잖아 미친놈아. 들어와. 오, 한 번에 네 개나? 수갑, 담배, 돋보기, 톱톱톱톱. 아이, 수갑이네. 그래도 이 정도면 이길만. 어, 음. 막판이라 목숨도 여섯 개입니다. 일실 이공. 잠깐만, 이젠 알려주지도 않네. 바로 map hack on. 또 오, 순조로운 시작입니다. 이제 공포탄 두 발인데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 이런 미친, 왜 돋보기까지 쓰는 거야? 아니 내가 잘못 봤나? 어 그래 맞지? 공포탄 맞네 이거. 자, 나도 톱 하나 주세요. 아, 아, 아니 이게 무슨, 나 그런 취향 아니야. 어우, 그래도 돋보기는 하나 주네. 잠깐만, 이거 뭐야? 하나 둘 셋 넷. 오케이, 사 대 사네. 자, 들어가셔야죠. Detention on. 약실, 약실을 보자. 가셔야죠. <laughs> 피 사 남았고 아직 묶여있는 상태. 삼실 사공이니까 여기서 저를 한번 쏴줍시다. 나도 한방, 너도 한방. 아니 눈이 왜 이렇게 좋아? 이제 수갑이 풀렸습니다. 근데 상관없습니다. 다시 잠그면 그만이야. <laughs> 실탄 뺐대요. 잠깐만, 힐 쓰면 안 되는데? 어어? 야, 줄담배 몸에 해로. 아, 미쳤나봐. 지금 실탄 몇 개야? 아, 이게 실탄인가 보네. 와, 됐다 진짜. 오, 병신, 병신입니다 여러분. 딱대. 석션. 실탄 계산할 필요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띵띵띵띵. <laughs> 자, 톱 나와라. 오, 아니 웬 왜 계속 나오냐고. 좋아, 좋아. 총알은 삼실이공. 자, 이제 뭘 해야 될지 알지? 자연스럽게 가자고, 자연스럽게. 아, 왜요? <laughs> 레밍턴이자 이 자식아. 아니 그니까 전원을 끄라고. 전선 아깝게. 현재 상황 이실 이공. 실탄 다음에는 공포탄일 확률이 높다. 하지만 예상을 예상해서 실탄을 넣는다면 에라이 모르겠다. <laughs> 뭐야, 끝난 거야? 역시 보스를 숨겨뒀구나. 이 이발 뭐야? 에이 설마 끝이겠어. 아 뭐야. <laughs> 진짜 일 트에 끝냈어. <laughs> 야, 벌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. 클리어 도전과제도 떴네. 축하합니다, 벨! 잠깐만, 문을 더 들어갈 수 있어? 아무튼 이렇게 돈을 찾고 나오는데 성공했습니다. 아니 근데 이거 이래도 돼? 십구 분 만에 클리어했는데? 화장실 간 시간 생각하면 거의 십이 분인데? 그야말로 게임만 딱 깨버렸구나. <laughs> 환불할까?